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힌두교의 경전인 베다에 대한 해설서인 우파니샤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파니샤드는 힌두교의 이론적이고 사상적인 토대를 만들어주는 철학적 문헌들의 집성체가 되겠습니다. 베다의 정수를 해설하는 주해서가 되겠습니다. 힌두교의 경전인 베다가 만들어진 것은 기원전 1500년이 되겠죠. 북쪽에 있던 아리아인들이 이제 인도로 침공을 하면서 만든 것이 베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500년, 기원전 1500년 전에 리그베다가 제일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기원전 1200년경에 이제 이 아리아인들이 그 인도 북부를 점령을 하면서 원주민인 드라비다족을 통치하기 위해서 힌두교와 카스트 제도를 만들죠. 이때 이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계속 진행이 되면서 기원전 1000년경에는 이제 그 베다의 나머지 그 리그베다 외에 나머지 세 개의 베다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 베다는 이제 그 리그베다를 포함해서 네 개인데, 이게 이제 뚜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막 형성된 것이 베다가 되면서 이게 힌두교 경전이 되겠습니다. 그로부터 한 200년이 지난 기원전 800년부터 베다의 해설서인 우파니샤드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해서 기원전 500년경에 이제 우파니샤드가 완성이 되고, 이게 더 갈고 다듬어서 기원전 한 200년경에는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우파니샤드, 베다의 해설서인 우파니샤드를 우리는 베다의 끝, 베다의 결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베다라는 것은 알다라는 뜻이죠. 날리지, 한문으로는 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우파니샤드 이 베다를 이제 그 베단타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파니샤드에는 우파니샤드, 바가바드 기타, 그다음에 브라흐마 수트라, 그다음에 무키야 우파니샤드 뭐 이런 그 여러 가지 해설서 종류가 있습니다. 힌두교의 경전은 신으로부터 내려온 내용인 지식인 슈루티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신으로부터 온 게 아니라 힌두교의 스승으로부터 제자로 내려온 지식인 스모르티가 있습니다. 이 우파니샤드는 신으로부터 내려온 그 지식인 슈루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양 철학을 보게 됐으면 서양에서는 그 대륙 쪽에 있던 그 프랑스, 독일 뭐 이런 대륙 쪽에 있던 이성론, 합리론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영국 쪽에 있던 섬나라인 영국 쪽에서 발흥한 경험론이 있겠습니다. 인식의 원천을 오직 이성에서만 찾게 된다는 대륙의 이성론, 합리론, 이게 이제 프랑스, 독일 이쪽이죠. 대륙 쪽에 반해서 영국, 섬나라인 영국에서는 경험론은 뭘 주장하냐 하면은 감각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증거로부터 비롯된 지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실에서 분명히 경험이 돼야지 이제 그게 이제 맞는 지식이다. 이걸 이제 주장한 게 이제 영국 쪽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게 아니라 인간은 머리가 좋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어떤 이론을 만들어서 이제 그거에 맞는 행동을 하면 된다. 이게 이제 이성론이 되게 합리론이 되겠습니다. 합리론자인 그 대륙 쪽 사람들로는 프랑스의 데카르트 철학자죠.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 독일의 라이프니츠 이런 사람들이 있고, 경험론자로는 영국 사람인 존 로크, 그다음에 프란시스 베이컨, 그다음에 이제 아일랜드 사람인 조지 버클리, 그다음에 이제 스코틀랜드 사람인 데이비드 휴 이런 철학자들이 있습니다. 영국의 존 로크가 말하기를 인간의 마음은 백지와 같다. 여기다가 우리가 그 경험을 하면서 거기다가 이제 글을 써가는 거다. 이렇게 이제 존 로크가 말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경험론은 관념의 형성이 생득관념, 관습보다도 경험, 증거, 감각 이런 것을 이제 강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학적인 지식과 실험의 근거를 둔 관점을 영국에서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연역적인 추론, 주관, 계시보다는 자연계와 기존의 관찰에 반해서 검증되는 경험과 관찰을 중시하는 것이 영국의 경험론이 되겠고, 대륙의 합리론, 이성론에서는 어떤 그 주관, 계시, 그다음에 이제 연역적인 추론, 그러니까 이제 그 경험에서 얻는 게 아니라 추론을 통해서 얻는 것을 이제 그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색안경을 끼고 편견을 가지고 선입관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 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각자가 바라보는 세상은 각각 다릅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세상을 보고 저 사람을 보지만은 내 옆에 있는 내 친구가 세상을 보고 저 옆 사람을 보는 거는 분명히 다른 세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같지가 않은 거죠. 자신만의 그때까지 쌓아온 여러 가지 경험과 그 감각기관도 다 틀릴 거고 받아들이는 수용체도 틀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쌓인 것도 틀릴 거고 여러 가지 경험치도 틀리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똑같은 시간에 내가 바라보는 세상과 똑같은 시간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바라보는 세상은 틀립니다. 나와 당신이 대화를 하더라도 내가 보는 세상과 당신이 보는 세상은 분명히 다른 세상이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북극을 생각을 할 때, 북극은 맨 북쪽에 있구나. 계속 북쪽으로 가면 북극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북극에 막상 도달을 해서 그 장소에 딱 서 있으면은 북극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세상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북극은 북쪽이 아니죠. 가면 우리가 볼 때는 북쪽이지만은 거기 가서 보면은 똑같은 지표면의 일부다. 세상의 하나일 뿐이다. 그 다음에 북극은 우리 이제 저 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끝이 아니죠. 거기 가면은 여기가 끝이 아니고 저 반대편이 또 끝이가 되는 거죠.
우주가 만들어진 것이 137억 년 전이죠. 이 137억 년 전에 우주가 만들어졌죠. 이 끝으로 우주의 최초에 만들어진 빅뱅 때로 가보면은 또 다른 시간과 공간이 있을 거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유한과 한계가 있는 유한과 한계가 없는 무한의 일부분일 뿐이 되겠습니다. 다중우주론이 있는데 다중우주론에 의하면은 이 우주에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뿐만 아니라 다른 우주가 많다는 거죠. 뭐 다른 우주와 많이 있는데 그 다른 우주와 그 다른 우주에 나와 똑같은 사람이 또 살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은 내 우주와 다른 우주 사이에는 이 그 정보가 교환이 될 수가 없어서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우주에서 나는 뭐 왕으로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은 다른 우주가 존재한다. 하지만은 그 다른 우주와 우리의 우주와는 어떤 그 정보 소통 채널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전혀 정보가 교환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라는 것은 빅뱅이 되면서 우리 우주가 탄생이 했죠. 그래서 이제 빅뱅이 이제 137억 년 전에 우주가 탄생이 됐는데, 그때는 이제 빅뱅이 어디서 나왔냐면 조그만 한 점에서부터 우주가 터져 나온 겁니다. 조그만 한 점. 우리의 세포를 구성하는 원자보다도 더 작은 한 점에서 우주가 터져 나온 것과 똑같 터져 나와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우주가 돼 있는데, 이 우주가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점으로 돌아가서 없어지게 되고, 그 점이 다시 또 점에서 또 우주가 나오게 되고, 뭐 이런 것으로 해서 우주는 영원히 팽창과 수축을 무한히 반복을 하면서 이 시 공간 속에서 탄생과 소멸을 반복한다는 것이 다중우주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그 있던 영화 중에 매트릭스라는 영화가 있었죠. 매트릭스의 주인공이 네오입니다. 네오가 이제 그 영화배우 키아누 리브스였는데, 이 네오는 자신이 한참 열심히 살고 있고 열심히 싸우고 뭐 별짓을 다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깨닫게 되는 것이, 여기는 현실 세계가 아니고 컴퓨터 시뮬레이션 가상 세계 속에서 내가 살고 있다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현실이 아니라 어떤 그 시뮬레이션 가상 세계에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의문이 최근에 강력하게 떠오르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 자동차의 회장인 일론 머스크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천문학자 중에서 닐 더글라스 타이스라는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2007년도에 IMF 때 미국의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 BOA에 인수된 미국의 투자회사인 메릴린치에서도 주장하기를, 우리들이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세계는 현실 세계가 아니라 매트릭스와 똑같은 가상세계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살고 있는 현실 내 존재가 아니라 아바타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주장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 공간 속에서 존재하는 모든 물체들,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시 공간이죠. 여기에 살고 있는 모든 물체들, 물질이 실제가 아니고 리얼리티가 아니고 가상세계다. Virtual reality 뭐 이런 그런 거죠. 라는 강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서 미래로 가죠. 내가 옛날에 태어나서 뭐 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하고 그다음에 지금 뭐 직장을 다니고 그러다가 늙어서 죽으면은 이제 끝이다. 그래서 시간이라는 것은 과거에서부터 현재를 거쳐 미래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이게 사실이 아니고 우리의 환상일 뿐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 이런 것은 없다. 시간은 흘러가지 않는다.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인슈타인이 이제 상대성 이론에서 말하기를 우리가 공간 내에서 이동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차를 끌고 수원에서 뭐 부산으로 간다든가 이런 이동은 가능하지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시간의 세상이 아니고 공간의 세상이 아니고 시 공간이 한꺼번에 묶여 있는 시 공간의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 공간의 세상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건 없고 모든 사물과 사건은 시 공간 내에 어느 한 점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따따따따따따 그냥 보여지는 것뿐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정해진 시 공간 내에 그 정해진 위치에 이미 세팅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프로그램된 시뮬레이션 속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정해진 역할과 사건만이 진행되고 있을 뿐이다. 모든 것은 이미 결정이 돼 있고 모든 것은 지정이 돼 있고 이 시 공간의 어떤 그 프레임 안에서 지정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해진 역할과 이미 결정된 사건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깨기 위해서 내가 오늘 아침에 이쪽 길로 가려고 정해져 있는가? 아니다. 나는 이거를 부정한다. 난 저쪽 길로 가겠다. 그래서 저쪽 길, 딴 길로 갔다. 그것도 이미 다 정해져 있다는 것이 최근에 나오는 이런 시공간의 이념, 어떤 그 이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